안녕하세요, 아는 오빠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밤을 샜습니다. 드디어 시험이 끝이 나버렸습니다. 와, 시험이 끝이 났고요. 제가 저도 여러분들의 다양한 또 질문들에 제가 또 답변을 드리고자 제가 그거를 영상을 만드느라 공부를 제대로 못했어요. 아직 가답안이 나오질 않아 가지고 오늘 6시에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 몇 시간, 지금 현재 시간이 1시 49분, 한 2시 정도 됐는데 한 4시간인가? 4시간 뒤면 머리가 안 돌아가네. 4시간 뒤면은 이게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떨어지면 혹시라도 이게, 아니, 또 말이라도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게 잘못되면은 여러분들 탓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이빠이 눌러주셔야 돼요. 만약에 붙는다, 붙으면은 그거는 제가 잘해서. 우선은 제가 어제 밤을 샜기 때문에 오늘은 이거 제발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거는 제가 찍은 거거든요. 막판에 고민 고민 하다가 뭐 이런 거, 이 찍은 게 너무 많아. 어떡해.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붙기를 기대해 주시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뿅!